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동산백화점 신세계공인중개사 설렘군 최인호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전남 순천시 낙안면 창녕리에 소재하는 토지를 좀 소개해드리려고 현장에 나와 있고, 지금 보고 계신 화면은 창녕리 마을 모습입니다. 이곳 창녕리가 전체적인 지형이 북쪽이 낮고 그리고 남쪽이 높은 그런 지형인데, 지금 제가 마을 안길을 이용해서 남쪽으로 쭉 왔습니다. 그래서 남쪽이 지형이 약간 높다 보니 남쪽에서 바라본 마을의 모습이 이렇게 한눈에 들어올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습니다. 이곳 낙안면 창녕리는 순천 시내에서 낙안 방향으로 진행하다 좌측에 위치한 그런 마을인데요. 매매 토지는 마을 남쪽 끝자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진입도로는 마을 안길을 이용해서 출입을 하게 되는데, 위치에 따라 약간 차이는 있겠습니다만은 입구 쪽에는 폭 한 4m까지 차량 두 대가 서로 교행이 가능한 그런 도로이고요. 마을 안길 같은 경우는 폭 한 3m 정도 되니까 일반적인 승용차나 화물차는 무난히 출입이 가능한 그런 토지라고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화면이 오늘 소개해드릴 매매 토지가 되겠는데, 지금 도로 삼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좌측, 우측과 좌측 삼거리 코너 각지에 위치해 있는데, 보시면 풀이 자라고 있는, 그리고 전봇대가 위치한 바깥쪽이 매매토지의 경계라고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대는 이 도로에서부터 상당히 좀 높은 지대에 위치해 있어요. 어른 키 높이로 따졌을 때는 한 3개 이상, 그러니까 한 6m 이상 높은 지대에 위치하는데, 이 도로를 따라가면 위치에서는 도로 높이가 같아지는 출입구가 위쪽에 있는 그런 상태라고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호박잎이랄지 잡초, 잡목, 이런 것들이 좀 약간 이게 여름 철이다 보니 우이다 보니 경계가 좀 불확실하고 지형이 약간 확인이 좀 어려운 부분이 없잖아 있는데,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만은 지금 여기 이쪽 부분들은 약간 축대 작업을 좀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전체 4필지의 토지고요. 783제곱미터니까 평수로 환산하면 237평이 좀 되겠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폭 3m 시멘트 포장도로에 접해 있고, 이 토지가 오늘 소개해드릴 매매 토지가 되겠습니다. 예전에 이제 집터 자리이다 보니 지목은 좀 대지로 좀 되어 있고요. 마을 끝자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보시면 지금 매매 토지에서 바라본 마을 전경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매매 토지 자체가 지대가 약간 높다 보니 마을을 한눈에 내려다 볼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습니다. 보시면 입구는, 매매 토지 입구는 서측으로 연결된 도로 쪽에 이렇게 접해 있고요. 저쪽을 통해서 직접 도로와 연결 좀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여기는 예전에 이제 화장실이나 짐승들을 키웠던 움막인 것 같은데, 요거는 지금 현재 철거가 되지 않고 지금 살아있는 것 같아요. 움막 옆에는 보시면 상당히 오래된 고목의 단간나무가 이렇게 운치 있게 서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이제 여기 개발행위, 즉 전원주택을 짓게 되더라도 이런 나무들은 좀 가능하면 전지전정을 통해서 살려서 집의 운치를 살리는 그런 좀 기교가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보시면 이쪽이 약간 지금 지대가 낮게 지금 꺼져 있는데, 여기는 아무래도 이제 앞쪽 그 도로 경계 부분으로 해서 일부는 좀 성토, 복토 또는 축대 작업을 해서 아마 축대 작업을 조금 좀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왜 그러냐면 지금 평수가 237평으로 좀 되어 있는데, 요것들이 이렇게 약간 경사면을 이루다 보니까 약간의 어떤 면적이 좁아 보이는 그런 착시 현상이 좀 보이고 있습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시골 땅 중에서는 계획관리지역이 가장 좋죠. 건폐율이 40%나 되니까. 지금 보면 마을 제가 남쪽에 위치해 있는데, 이렇게 말씀드렸듯이 전체적인 지형이 북쪽이 낮고 그리고 남쪽이 높은 그런 지형이에요. 그래서 남쪽 끝자락을 보면 야트막한 야산의 모습을 볼 수 있고, 바로 앞쪽에는 민가가 한 채 지금 보이고 있고 사람이 거주하는 곳입니다. 그리고 입구 쪽에는 이제 다래 나무 농장이 좀 보이고 있는데, 이 본 토지의 활용 방법은 뭐 전원주택이 가장 무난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특히나 이제 마을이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그런 뛰어난 조망을 좀 자랑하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도로도 비교적 넓은 마을 안길을 이용해서 차량이 손쉽게 출입할 수 있는 그런 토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오늘 매매 토지 간략히 한번 종합적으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전남 순천시 낙안면 창녕리에 소재하는 네필지의 옛날 집터입니다. 전체 면적이 783제곱미터로 237평이 되겠고요. 지목은 대지로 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농지 취득 자격증명이 필요 없이 바로 소유권 이전 등기가 가능한 그런 토지입니다. 매매 토지는 순천 시내에서 낙안 방면으로 진행을 하다가 좌측으로 좌회전 하시면 되겠고요. 마을 위쪽 끝자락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래서 남쪽 끝자락에는 현재 거주하고 있는 민가 한 채와 그리고 입구 쪽에는 상당히 많은 민가들이 살고 있는데, 진입도로는 위치에 따라 약간 좀 차이는 있겠습니다만은 폭 3m 이상 되는 곳도 있고, 지금 앞쪽에는 한 폭 3m 정도 되는 시멘트 마을 안길 도로입니다. 그래서 지대가 높기 때문에 마을이 전체적으로 내려다 보이는 뛰어난 조망을 좀 자랑을 하고 있고요. 지목이 좀 대지인데 현황상으로는 이렇게 텃밭으로 활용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좀 아쉬운 부분들은 지금 북쪽으로는 일부 법면처럼 약간 비슷하게 지금 꺼져 있는 그런 모습을 좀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쪽 앞부분 같은 경우, 즉 북측 부분 같은 경우 일부 성토 복토를 통해서 축대 작업이 좀 필요한 그런 상태라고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은 전남 순천시 낙안면 창녕리 토지를 좀 소개해 드렸고요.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